안녕하세요. 저는 이다영이라고 합니다. 나이는 25살이고 현재 서강대학교 영문학과에서 대학원 석사과정을 밟고 있어요. 만점을 받을 줄은 전혀 예상을 못했어요. 그냥 오르기만 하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처음 성적을 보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이게 진짜 만점이 맞나 싶어서 약간 얼떨떨하기도 했던 것 같아요. 고등학교 때는 제가 외고를 다녀서 텝스를 많이 봤어요. 성인이 되고 나서는 만점 받은 시험 딱 한 번 봤는데 그때는 텝스 문제집 만드는 일을 하고 있어서 또 뉴텝스로 개정된다고 하니까 형식을 파악할 겸해서 오랜만에 봤었습니다. 해외에 2달 이상 체류한 적은 없고요. 유학 경험도 없어요. 조기 영어 교육이라면은 학원은 한 번도 안 다녔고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 영어책을 많이 읽었어요. 무슨 일이 있어도 하루에 3시간 이상 영어책을 읽으면서 오디오북 듣는 거를 한 3년 동안 매일매일 했어요. 그 오디오북 따라 읽으면서 발음이 좋아졌고 나중에는 독해력이 좋아져서 오디오북 없이도 혼자서 원서를 읽을 수 있게 됐어요. 또 영어로 글을 많이 읽다 보니까 직접 쓰고 싶어져서 나중에는 영어로 일기나 독후감도 많이 썼고요. speaking으로는 2살 터울 나는 동생이 있는데 동생이랑 집에서는 무조건 영어로만 말하는 그 식으로 했어요. 텝스 리딩이나 리스닝 지문이 조금 어려운 주제인 경우가 많은데 고등학교 때는 수능 영어 지문을 빨리 읽는 데 도움이 되었고 대학하고 나서는 논문 같은 어려운 텍스트를 많이 읽어야 했는데 그런 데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전공도 그렇고 특기가 영어다 보니까 관련 일을 많이 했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텝스 문제집 일도 그렇고 그 외에도 영어 과외나 학원 수업을 성인이 되고 나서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텝스에서 특히 어려웠던 점은 일단 개정되기 전에는 리스닝 파트가 너무 길었잖아요. 고등학교 때 안 그래도 잠이 부족한 상태에서 오랫동안 집중하려니까 굉장히 졸렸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처음 특히 한두 번 텝스 볼 때는 리스닝 파트에서 매번 졸음이 와서 그걸 이기는 게 굉장히 고역이었어요. 다른 영어 시험은 작년에 토플을 처음 봤는데요. 아무래도 토플에 비해서 텝스는 확실한 장점이 많은 것 같아요. 일단은 제일 큰 건 가격적인 면일 것 같은데 특히 학생들한테는 토플이 가격이 조금 있으니까 시험 한 차례 부담이 더 클 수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또 부담되는 게 토플은 speaking이랑 writing 부분이 있는 게 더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한국에서 영어를 공부했던 사람들한테는 제일 어렵고 낯선 게 쓰기랑 speaking일 수밖에 없어서 그게 또 좀 장벽일 것 같아요. 그래서 리딩이랑 리스닝 위주로 시험을 보는 텝스가 한국식 영어 교육을 받은 분들한테는 접근이 제일 쉽지 않을까 싶습니다. 뉴텝스는 리스닝이랑 리딩 파트가 단축된 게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전에는 더 길었는데 또 쉬는 시간도 없고 하니까 장시간 동안 쭉 집중해서 문제 푸는 게 조금 힘들었거든요.
뉴텝스에서 시간은 더 짧아졌지만 기존 텝스의 장점은 그대로라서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이 부담감을 덜 가지고 시험에 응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모든 영어 학습을 독학을 해와서 텝스도 그렇게 하는 편이에요. 보통 고등학교 때 텝스 시험 접수하고 나면은 적어도 시험 날짜 한 일주일 전부터는 그 기출문제집을 매일매일 풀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때 하루에 한 번 풀 때 한 세트를, 그러니까 리스닝부터 리딩까지 모든 파트를 모두 한꺼번에 풀고 실전에서처럼 중간에 쉬는 시간도 가지지 않고 쭉 집중을 해보는 거예요. 텝스 준비는 저는 주로 책으로 해서 책을 추천해드리자면은 일단 문제집은 서울대 텝스위원회에서 출판하는 그 정식 기출문제집을 추천드려요. 사설 문제집도 물론 좋은데 단기간에 빡 집중을 준비를 하려면은 정식 기출문제가 좀 더 효율적인 것 같아서요. 단어책은 제가 텝스를 처음 준비할 때 MD 33,000이라는 어휘책을 한번 봤었는데 그때 외운 단어는 아직도 기억이 많이 나요. 근데 이 책은 조금 어렵고 학술적인 단어가 많아서 고득점자분들 중에서 어휘 파트가 조금 모자라다 하시는 분들이 보시면은 좀 대비가 될 것 같습니다. 저만의 공부법이라고 하면은 한 권을 집중적으로 파기 정도인 것 같아요. 단어책이나 문제집을 최대한 여러 권을 빨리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긴 한데 오랫동안 남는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조금 지겨우시더라도 한 권을 여러 번 돌려보시면은 훨씬 기억이 오래 남고 보다 보면 텝스의 구조가 조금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이제 뭐 문법 고르는 문제에서는 이런 식으로 페이크가 있더라, 아니면은 리딩에서는 이런 단어가 나오면은 오답인 것 같더라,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또 여러 번 보면서 그 책에서 처음에는 몰랐던 단어 같은 것도 자연스럽게 유추가 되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생소했던 단어 같은 게 알고 보니까 이런 위치를 차지하고 있고 이런 역할을 하는 것 같다. 조금 이런 게 익숙해지는 느낌이에요. 그러면 이제 그 똑같은 지문이나 똑같은 단어가 시험에 나오지는 않아도 그 비슷한 사고의 흐름을 실전에서도 똑같이 적용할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시험을 볼 때 뭔가 특별한 스킬이나 노하우라 할 만한 거를 딱히 쓰는 편은 아니긴 한데 텝스는 일단 많이 볼수록 점수가 오를 확률이 높은 것 같아요. 많이 봐야 감이 생기기도 하고 어느 정도 운이나 컨디션도 중요하니까 단기간에 향상이 필요하신 분은 최대한 매달 보도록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리스닝 같은 경우에는 문제 풀 때 말고도 평소에 이동할 때나 잘 때 이렇게 그냥 그 음원 파일을 틀어놓고 흘려들으면서 생활하시면은 뭔가 체화가 되는 것 같아서 실전에서 그렇게 덜 떨리는 것 같아요, 조금.
슬럼프가 올 때는 한 발짝 물러서서 너무 공부가 아니라 좀 더 재미있게 해보는 거예요. 책을 본다면은 내 실력보다 너무 어렵고 딱딱한 책 말고 예전에 쉽고 재밌게 읽었던 책을 한 번 더 읽어본다거나 뭐 미드나 영화를 보고 공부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이제 그냥 문제 푸는 식으로 공부하시던 분이면은 영어를 너무 문법적으로 해체하거나 문제 위주로 생각하는 거를 잠깐 멈추시는 거예요. 좀 재미있게 해야지 오래 가는 것 같아요. 조언이라고 하면은 독해력을 향상시키고 읽는 속도를 높이려면은 책 많이 읽는 것처럼 좋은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언어는 장기전이니까 너무 조급한 마음을 먹지 말고 나만의 페이스대로 하시는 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